스포츠 세단의 정석은 너 A7으로 내가 정할게. 네, 안녕하십니까. 제이오토플랜의 장정훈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A7 55TFSI 콰트로 차량을 이렇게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야, 정말 대단합니다. 스포츠 세단의 정석이라고 불리우는 그런 차량, 최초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차량을 잡으려고 독일 3사 BMW 벤츠에서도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이 A7이 엄청난 판매량을 보여줬었고요. 거기에 있어서 진짜 여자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세단, 스포츠 세단 중에서 1위로 뽑히기도 했었었죠. 외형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진짜 여자들이 좋아하는 차량, 그래서 남성분들이 이 아우디를 굉장히 많이 샀었었죠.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을 잡으려고 벤츠나 BMW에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BMW에서는 8 시리즈 그랑쿠페, 뭐 예전에는 뭐 6 시리즈 그랑쿠페로 만들었었고요. 그리고 벤츠 같은 경우에는 CLS로 많이 만들었었죠. 하지만 뭐 CLS, AMG GT43, 뭐 사실 두 개가 좀 비슷하다 보니까 이 스포츠 세단을 잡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권장 소비자 가격은 물론 1억이 넘어가는 차량이지만 할인을 받게 되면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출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A7 굉장히 저는 매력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바뀔 때 되지 않았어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A7이라는 차량 자체가 완성도가 굉장히 높게 나온 차량이다 보니까 진짜 지금 바뀌지 않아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는 차량인데, 이 A7 도대체 네가 왜 이렇게 좋아해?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는 A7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A7 어떤 점들이 장점을 가지고 있고 왜 여자들이 좋아하는지 제가 직접 카메라를 들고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시죠. 사실 이 외형적인 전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와, 진짜 A7 너무나도 아름답다, 이쁘다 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사실 A6랑 거의 비슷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면에서 봤었을 때는 뭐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A7인 걸 단숨에 알아볼 수는 있겠지만 이거 그냥 세단 아니야? 그냥 승용차 아니야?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전면 자체에서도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다 보면은 좀 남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전구회사답게 이 매트리스 LED가 들어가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아름답죠. 사실 BMW도 그렇고 벤츠도 그렇고 조금 부자연스럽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본인들만의 독창적인 기술을 사용을 했다라고 저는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사실 이 매트리스 LED turn signal 자체는 아우디를 따라올 자가 아직은 없다라고 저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엔진은 3000cc V6 가솔린 터보 직분사 엔진을 사용하였고요. 340마력의 51토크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신기하게도 이 아우디라는 브랜드 자체는 미션 자체를 7단으로 사용을 합니다. BMW는 8단으로 사용을 하고 벤츠는 9단으로 사용을 하는데 이 각자의 매력들이 있습니다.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운전을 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저속에서 핸들이 엄청 가벼워요. 이거 왜 이렇게 가벼워? 이거 이렇게 하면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핸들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하지만 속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차량의 핸들이 묵직해지는 그런 아우디만의 고전적인 방식을 가지고 있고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매트리스 LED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turn signal이 앞, 뒤 모두 다 되고요.
그리고 S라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단에 보시면 범퍼 자체도 굉장히 스포티해 보이는 감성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좀 단점이라고 꼽자라고 이야기를 하면 하단 범퍼 자체를 왜 플라스틱으로 사용하였지? 좀 블랙 하이 글로시를 사용을 하여서 원가 절감을 많이 안 했다라고 좀 보여주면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지만 하단의 플라스틱은 조금 짜치는 것 같습니다. 차량 가격은 1억 990만 원으로서 1억이 넘어가는 가격대를 자랑을 하고 있지만 하단 범퍼 스포티해 보이고 이런 부분들 굉장히 좋기는 하지만 플라스틱 마감재 다소 아쉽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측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 A7의 진가는 분명하게 이 측면에서 발휘를 한다 보시면 됩니다. 2열의 헤드룸부터 트렁크 lid line 쪽으로 쭉 떨어지는 이 라인 자체가 굉장히 이쁘다라는 이야기, 그런 평가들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전장 길이가 이렇게 길다 보니까 당연히 5m가 넘어갈 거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4975mm를 가지고 있고요. 제로백은 5.3초를 가지고 있습니다. 측면에서 지금 보시다시피 스포일러가 올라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스포일러가 올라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요. 고속으로 가게 되면 자동으로 올라가고 저속으로 가게 되면 자동으로 내려가긴 하지만 이렇게 제가 수동으로 올렸다 내렸다 할 수도 있는 그런 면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 때문에 남자분들은 당연히 좋아하실 뿐더러 여성분들이 디자인적으로 뭐야 세단인데 약간 스포츠카스럽네? 하면서 굉장히 좀 설레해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S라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사이드 미러도 검정색으로 나오고 휠 자체도 S라인의 휠이 나오는데 신기하게도 이렇게 보시면은 RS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21인치의 휠이 들어가 있는데 와, 휠 자체가 굉장히 아름답다라는 게 아니라 꽉 차 보이고 이쁘고 완벽함을 다 가졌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A7의 특별한 장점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1억이 넘어가는 차량에 사실 에어 서스펜션, BMW도 그렇고 벤츠도 그렇고 잘 넣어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승차감 또한 극대화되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adaptive air suspension으로서 굉장히 부드러운 승차감을 극대화시켜주는 그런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이렇게 디자인적인 요소도 분명하게 잡았지만 외장 옵션으로 굉장히 또 큰 장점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어쿠스틱 글라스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방음 처리가 정확하게 되어 있고요. Climate glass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방열 처리까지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로 A7 자체가 바뀌지는 않았지만 조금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는 게 좀 옳지 않나 보여집니다. 차량 자체에 대한 포스 굉장히 좋고, 그리고 1열, 2열, 유리창 모두 다 이중접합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방음 또한 확실히 잘 잡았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후면을 와봤는데 이 A7의 진가 자체는 확실하게 뒤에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스포일러 자체가 내가 붙인 스포일러가 아니라 이렇게 자동으로 왔다 갔다 하고 수동으로도 내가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다 보니까 뒤태에 대한 매력이 확실히 넘치는 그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 A7의 특기이자 장점이 뭘까요? 이 테일 램프에 쭉 한 줄로 이어지는 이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이 부분이 여자분들의 이 마음을 사로잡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뒤에 들어가 있는 매트리스 LED, turn signal 자체가 아름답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차량으로 뽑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하단 범퍼도 굉장히 좀 honeycomb 스타일로 잘 나왔습니다. 모양 자체는 굉장히 잘 나왔지만 좀 다소 아쉬운 부분으로는 플라스틱 마감재를 좀 많이 사용을 한 게 저 개인적으로는 다소 아쉽다라고 좀 느껴지고 있습니다. A7이 S라인임에도 불구하고 디퓨저 자체도 좀 공격적으로 나와 있지 않은 부분들이 있는데, 뭐 이런 부분들은 아쉽지만 나름 아우디만의 장점, 이 honeycomb 스타일을 살렸기 때문에 조금 더 세련돼 보이고 스포티한 면모를 잘 발휘를 했다라고 좀 봐주시는 게 옳겠습니다. 이 아우디 A7의 크나큰 장점은 이 트렁크입니다. 트렁크가 이렇게 full hatch door로 열리기 때문에 이런 장점들을 크게 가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트렁크의 용량 자체는 535리터입니다. 사실 이 정도만 한다 하더라도 웬만한 세단보다 훨씬 큰 트렁크 규격을 자랑을 하고 있고요. 일반 트렁크가 아니라 full hatch door기 때문에 허리를 숙여서 짐을 적재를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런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full hatch door로 열리는 차량 자체는 이 A7과 벤츠의 AMG GT밖에 없죠. 근데 사실 이 A7이 원조이기는 합니다. 이 스포츠 세단의 정석을 아우디가 굉장히 선두주자로 잘 만들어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까지 이 full hatch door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별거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이 세단 자체의 트렁크 규격이 이렇게 넓어지면은 어린 자녀분들이 있어도 사실 웬만한 거 적재가 다 되기 때문에 사실 이 정도 트렁크 규격만 하더라도 저는 만족스럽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뿐더러, 운전석 뒤쪽에 좌측을 보시게 되면 그물망 자체가 굉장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또한 세심하게 배려를 잘했다 이렇게 느껴지고 있고요. 하단의 히든 스테이지 공간 자체는 아쉽게도 거의 없다라고 봐주시는 게 맞습니다. 사실 사은품을 이 정도 좀 많이 넣기는 했는데 이 정도만 넣었다라고 얘기를 해도 사실 여유 공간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제가 봤었을 때는 이 트렁크 규격 정말 말로 할 수 없다. 진짜 편합니다. 이거는 아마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스포츠 세단이 8 시리즈도 있고 사실 CLS 뭐 지금은 단종이 된 차량이긴 하지만 그 차량들을 겨누어서 보았었을 때는 트렁크가 굉장히 비좁고 그리고 허리를 숙여서 넣어야 된다는 단점이 있었지만 이렇게 full hatch door는 아마 써보신 분들이 아실 거예요. 굉장히 편하다라는 걸 말이죠. 자, 이 정도 하면 됐고, 자, 실내 한번 또 들어가 볼게요. 사실 옵션 강화가 굉장히 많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장점들을 하나 꼽자고 얘기를 하면은 ghost door, soft closing도 가능한 A7입니다. 스포츠 세단에 사실 이런 옵션들 많이 넣어주지는 않지만 이 차량에는 들어가 있다라고 좀 봐주시는 게 옳습니다. 근데 실내는 좀 다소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요. 뭐 물론 장점들로 뽑자라고 얘기를 하면은 발코나 가죽 컴포트 시트, 뭐 나파 가죽 패키지가 들어가 있고 뭐 이러한 부분들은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좀 아쉬운 부분들 전 분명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이 도어 트림 도대체 언제까지 아우디에서 쓸지 저는 의문입니다. 사실 나쁘지는 않아요. gray wood trim 자체가 사실 뭐 모양적으로 나쁘거나 이러지는 않지만 이걸 도대체 언제까지 아우디에서 사용을 할지 저는 그게 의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아우디, 지금부터 제가 단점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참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제가 이 차량을 판매를 하고 했다 한다 하더라도 단점 말하고 갈 건 가야 된다고 저는 느껴집니다. 좋아요. 전동 핸들 있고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습니다. 방향지시등 다 좋습니다. 하지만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 반자율 주행하는 이 컨트롤러인데 사실 이거 나온 지 진짜 엄청 오래됐는데 아직도 이걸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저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요즘 다 핸들 리모컨으로 나오는데 아직까지 여기 뒤에서 이거 쓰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좀 발전을 좀 많이 해야 되지 않나, 너무 실외에만 투자하는 게 아닌가 좀 싶습니다. 이런 부분들 왜 이렇게 아쉬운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뭐 장점 살짝이나마 말씀드리면은 제가 좋아하는 알루미늄 트림이 싹 들어가 있습니다. 원가 절감을 그만큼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근데 나파 가죽 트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부드럽긴 하네요. 이거는 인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우디가 핵심적으로 밀고 있는 사운드 시스템 어딜까요? 뱅앤올룹슨입니다. 맞습니다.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장점이고, 아우디가 좀 장점으로 좀 선호하는 부분들이 생긴 게 있습니다. 이 모니터의 햅틱 반응인데 예전에는 아 뭐야 좀 불편해 라고 이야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요즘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 기능이 너무나도 좋아졌기 때문에 조금만 스쳐도 모니터가 다른 게 눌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핸드폰만 보더라도 다른 옆에 버튼들이 잘 눌리기 마련인데 이 햅틱 반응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내가 잘못 누를 일이 없기 때문에 요즘은 오히려 아 이게 훨씬 더 좋다라고들 이야기들을 많이 하세요. 뭐 기존과 동일한 방식의 실내이기 때문에 실내는 간단하게만 이렇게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2열 같은 경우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포존 에어컨 나와 있습니다. 여기 독립적으로 나와 있고요. 내가 온도 조절을 만질 수 있게끔 저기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스포츠 세단, 뭐 저는 뭐 좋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단점을 하나 꼽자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뒤에 선블라인드가 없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아쉽습니다. 뭐 스포츠 세단이기 때문에 이해는 가지만 넣어줬으면 조금 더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A7이 진짜 키 큰 사람들이 뒤에 타도 된다고 좀 느껴지는 게, 제가 앉아서 이렇게 찍어 볼게요. 앉아서 찍으면은 엉덩이 닿는 부분 자체가 굉장히 많이 밑으로 내려가 있고 허벅지, 무릎 쪽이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 자체는 포지션을 굉장히 잘 설정을 한 건데 헤드룸이 낮아지는 이 A7의 단점을 보완하고자 시트 자체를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거 벤츠에서 나오던 옵션인데 아우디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역시 전구회사입니다. 버클에다가 이렇게 LED를 넣어주었는데, 이거 굉장히 저는 굉장히 좀 귀엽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선루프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로 들어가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안에서 보시게 돼도 개방감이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유리창은 굉장히 큰 것 같죠?
하지만 제가 썬루프를 다 열었을 때 공간 자체가 두 뼘이 안 됩니다. 한 뼘 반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파노라마 썬루프가 맞는지 좀 의심을 해봐야 되는 차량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아우디 A7 55TFSI 콰트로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 차 진짜 외형에서는 군더더기 없이 정말 좋습니다, 이 차. 하지만 실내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1억 990만 원에 할인 받게 되면은 1억 언더로 살 수 있는 차량 중에 이 스포츠 세단 꼽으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요즘 살만한 차량이 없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 따지면 A7 굉장히 좋은 차량인 것 같다라는 전 생각을 하는데, 요즘 중고차 시세도 A7이 굉장히 잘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중고차 말고 신차를 구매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리스 장기렌트 보고 계신다라고 하시면 제이오토플랜 장정훈과 함께 하시면 기분 좋은 출고 후기 약속드리며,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